I would rather let this go
나이스. 아, 까비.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먹었다. 오, 야, 너무 센데?
than to bring it up again.
아! 야!
감전이랑 어수요? 그냥 뭔가 이 판은 좀 챔피언들이 뭐라 그래야지? 탱 챔피언들이라 해야 되나? 탱 챔피언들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여러 명한테 스킬 꼽을 것 같아서 그냥 어수 찍었습니다. 한 명한테 하는 것보다 좀 여러 명 잡아야 될 것 같아서 어수가 좀 더 좋아 보였어요. 별 차이 없어요. 그냥 솔직히 그냥 감전만 드는 것도 괜찮아요. 내가 여기 구간 니달리 지금 한 6승, 5승 1패인가? 4승 1패인가? 아무튼 진짜 승률이 진짜 좋거든? 니달리로 빡세게 카정 가고 빡세게 굴리는 방법 제가 보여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네, 키아나 타릭, 아니 저거 뭐야, 저거 뭐지? 사미라 타릭 저거 또 만났네. 아, 조합 진짜 이거는 실수하면 안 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진짜 한 번도 하면 안 될 것 같아. 조합이 너무 상대가 너무 좋아서 우리는 그냥 개똥임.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캐리할게. 이러면 할맛 나지. 하, 에코 이거 어쩌면 좋냐. 넌 뒤졌다. 와, 씨. 야, 이게 여러분들 이런 구도 나오면은 정글은 진짜 엄청 힘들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 니달 엘리, 아, 저 뭐야, 에코 입장에서. 자, 일단 이 판 진짜 숨도 못 쉬게 할게요, 에코. 아니야, 이거 근데 니달리 에코 구도는 에코가 좀 더 유리합니다. 반반으로 성장하면은 카운터 느낌이 조금 덜하긴 해요. 상대할 만한 챔피언 굳이 뽑자고 하면은 저거긴 해. 카정 진짜 빡세게 가는 법. 2레벨부터 상대 정글 들어갑니다. 에코가 웬만하면은 레이스보다는 자코를 먹으러 갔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몸이 길을 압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top 솔킬 따가지고 바이게 오네? 너무 아쉽다. 원래는 여기 못 오긴 하거든요? mid랑 top이 동시에 갑자기 죽어가지고
먹잇감을 찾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문사에서 바에게 그냥 먹혀버렸네? 근데 렙차나는 이유는 이거 mid wave 먹어서 그래요. 제 에코가. 정글 캠프 차이는 계속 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야, 친구야. 웃긴 게 점화 들었는데 죽어버렸네? 저 라인 받아서 다행이다. 위캠부터 쓸고 내려오는 느낌으로 mid 한번 찌르고 bottom 쪽 가면 되겠다. 근데 에코도 웬만하면은 아래캠 털렸다 생각하고 위캠 바로 올 것 같긴 해요. 뭐 아래쪽 갈 수도 있지만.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내가 이끌어주지.
일단 룸메까지는 뭐 하려고 하지 맙시다. 지금 이게 잘못하면은 top이 완전 그냥 지고 있는 상태라 나까지 만약에 교전 일으켜서 지면은 답이 없을 것 같아. 좀 확실한 가게만 좀 움직여 볼게요. 그나마 좀 이기는 bottom 쪽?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직구야말로 진짜 할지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mana가 없어, mana가. 나이스! 너무 잘했다, 이거. 아, mana 있었으면 그냥 다 잡았는데, 이거. mana가 없네. 아쉽습니다. 이제부터 mana 안 부족하겠다. 룸메 떠가지고. 좋아요. 근데 이렇게 돼도 아직 이긴 게 아니라 집중해야 돼. 왜냐면은 이게 에코랑 니달리 구도가 생각보다 진짜 격차가 좀 많이 나야 돼요. 반반으로 가면 진짜 그냥 에코가 그냥 압살하는 수준이어서 긴장해야 됩니다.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오케이, 전령 달달하고요. bottom이 근데 너무 잘해준다, 야. 아, 저거 맞았으면 깨비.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뭐야, 얘 집탄 못 잡았네? 하. 전령 깔아버립시다. 그냥 너무 건방져요. 그래서 무빙이나 해, 옆에서. 에코 집 간 거 모를 것 같지?
먹잇감을 찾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에코 플 잘 뺐고. 뭐야, 얘 스펠 체크를 하는데? 아니, 이런 미드가 존재한다고. 도인비님을 제외하고는 저런 애를 본 적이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포시, 아니, 미드가 스펠 체크를 한단 말이야? 원래 저런 거는 정글이나 좀 서포터가 해주면 좋긴 한데 얘는 무슨 미드 정글을 두 개 다 되냐? 아, 하긴 근데 제가 뺐구나.
소위 용맹하는 자들이지.
아, 그니까 미드랑 정글풀을 저 친구가 혼자 다 빼긴 했네요. 뭐야, 3이라 왜 저기가 있어?
내가 이끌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보티오 멘탈 나갔나봐. 어, 야, 잠깐만. 얘 전판 판테온인데? 얘 전판 칼리스타니 혹시? 아니지? <coughs> 아니, 전판 칼리면 좀 웃긴데? 매치업이 좀 재밌는 매치업이었네. 쟤 서포터는 전판 판테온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달합니다. 일단은 정글도 뭐 요 정도면은 거의 끝난 것 같고, 지금부터는 솔직히 지금 뭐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물론 해야 되는 거는 해야 되지만, 아씨 뭐야 이거 잘못한데? 그러니까 해야 될 플레이는 해야 되지만 제가 뭘 하지 말라는 거는 좀 도박수 같은 거 안 해도 돼요. 아, 오브젝트만 챙겨도 게임이 거의 끝나가지고. 이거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창, 깨비. 전판 칼리 아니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창을 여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본능이 나
에코형 잘 가시고요. 3이랑 뭐야? 위로 던지면? <laughs> 아, 근데 이거 W 빠졌는데. 아, 그러니까 뒤로 던질라 그랬거든.
전장의 지배자.
W 쓸까봐. 창 모션 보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에코 형이 여기다 뭐 여기서나 뭐 여기서나 W 쓰고 올 것 같아요.
먹잇감을 찾아서
직선에서 보네. 창을 여기로 맞춰주면,
곧 소멸됩니다.
와, 이걸 궁 안 쓰네? 아니, 궁이 없구나. 이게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야, 뭐야, 이거 강화 점프 이거 왜 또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이거 표시가 분명 강화 표시였거든? 근데 왜 강화 점프 안 됐지? 아니, 진짜 이거, 나는 강화 점프를 눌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눌렀어. 그 표시도 떴고, 심지어. 이거 뭐지? 왜 안 됐지? 이속 차이 때문에 그랬나? 아씨. 다 잡은 건데, 그냥. 아, 그니까 진짜 버그, 아니, 근데 진짜 버그야, 진짜. 아니, 평타로는 살짝 애매했어요. 수학이 이미 다른 애한테 써버려가지고, 수학 쿨에다가 아마 광해의 검도 효과가 없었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몸이 길을 알려.
내가 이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 새끼 뭐야? 아, 얘 뭐하는데?
날 가두어둘 수 없어.
아니, <laughs> 방금 에코 보신 분? 아니, 진짜 에코 본 사람 깜짝 놀랐을 듯? 지금 만약에 채팅창에 놀란 사람 없으면 방금 못 본 거예요. 아니, 에코 쟤 뭐하는 앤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먹잇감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세트 2 너무 간본다. 그냥 썼으면 잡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이그. 아니, 얘. 야, 아칼리아 넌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명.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내가 창 못 맞춘 거 개해바다. 기절인 애한테 못 맞추냐, 나는? 아씨. 아, 내가 기절을 세트가 걸어줬는데도 창을 못 맞췄네. 근데 살짝 애매하긴 했어요. 그냥 창을 내가 먼저 날릴 걸 그랬나? 플래시 있었으면은 바로 잡아주긴 했는데 풀은 없었어가지고.
내가
채팅 치자마자 바로 죽어버렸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사이드 좀 가지 마라. 우리 mid 그냥 poking 가면 끝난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날 파괴해줄 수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이드 가서 안 죽으면은 사이드를 가도 되거든? 근데 사이드 가서 계속 죽어가지고 가라고 말을 못하겠네. 칼부에서 에코 못 잡았어요. 잡으려고 간 게 아니에요. 3레벨 못 찍게 견제 간 거지.
볼까?
야, 이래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칼리. 근데 늑대까지 가는 동선이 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그 아래에서 3렙 찍는 거랑 위에서 3렙 찍는 거랑 느낌 자체가 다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다음 동선은
뛰어봐야
에코가 위인 거 확정으로 알 수도 있고 느낌이 완전 다르지. 용 가자, 용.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 mana가 없어. 아이씨, mana 있었으면 잡아줬는데. Nice. 좋습니다.